자, 안녕하세요. 삼일교회 청년 김단우입니다. 그리고
오빠 이렇게 해줘요.
안녕하세요.
이번 기회에 영동권 복음화를 위해서 귀한 하나님의 전도대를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이들이 이제 심령들을 만나러 갑니다. 주님께서 만날 때 준비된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복음이 증거될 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일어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저희 한번 같이 기도 혹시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저기 미션지 교회라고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을 누리며 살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이 예비하신 한 영혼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복음의 씨앗을 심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비록 짧게 전했지만 그 말씀이 마음에서 자라나 열매를 맺게 주님께서
너무 기쁘다. 너무 기뻐. 너무 기뻐 진짜.
끝까지
다 들어주셨어요. 진짜 기뻐요. 진짜 기쁘다.
저희 처음으로 사영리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까지 축구전도에서 들어주시는 분이 없었어. 교회 위치도 물어봐 주시고.
그러니까.
좋잖아.
오늘 원래 축구전도 안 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오는 내내 사실 손이 달달달달 떨려서 괜찮았어요. 뭔가 너무 잘 들어주시고 역시 마음은 아버지가 주관하시는.
기쁘지?
네. 약간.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제 전도도 예수님이 하고 있는데 내가 하는 것처럼 생각이 들단 말이야. 그런 부분들을 그 기회를 통해서 아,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살고 있음에 대해서 확신을 가져야겠구나. 이런 게 자기가 이제 자기 고백을 하는 거지. 이번에 주님께서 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고 주님이 하셨다. 이건 놀라운 수확이지. 이게 하시는 거 보니까 이야, 얼마나 흥이 나고 재미있는지. 성령이 역사하니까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다 하는 거예요.
파이팅!
더운 날씨에 영동선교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2025년 7월 둘째 주 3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 처음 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은 1부부터 5부 예배 후 B관 5층 새가족실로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등록을 하신 후에는 새가족 교육을 이수하셔야 하는데요. 교육은 B관 건너편 C관 지하 1층에서 진행됩니다. 삼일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셔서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 보세요.
오늘 저녁 예배에는 영아 3세부 여름 성경학교 보고와 방안성회팀의 특송이 있습니다. 함께 오셔서 이번 여름 사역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삼일교회 제6대 담임목사 청빙을 온 교회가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 성도 청빙 기도회는 매월 첫 금요 기도회 시간에, 목양 부서별 청빙 기도회는 매주 월, 화, 목 오후 8시 B관 1층 에덴홀에서 진행되는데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목회자가 세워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3일 기도회는 이번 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B관 1층 에덴홀에서 진행되는데요. 나라와 교회와 청빙을 위해 함께 기도하실 분들을 기다립니다.
이번 주 금요기도회 시간에는 King of Kings를 감독하신 장성호 집사님의 간증이 있습니다. 집사님의 귀한 고백을 통해 은혜 누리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 후 모금하는 1,000원 헌금은 이번 여름 일본 선교 현장에서 긴급하게 필요한 부분들을 돕는 데 사용됩니다. 1,000원 헌금은 현장 또는 모바일 헌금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모집 중인 선교와 사역들을 소개해드립니다. 32차 수도권 선교 등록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까지 등록이 가능하니 수도권 선교에 마음 있으신 분들은 주보의 QR을 통해 신청해주세요.
미얀마 선교팀에서 이번 여름 미얀마 난민들에게 전달할 물품을 기증받습니다. 잘 입지 않는 여름옷과 신발 혹은 노트북이 있으시다면 1층 로비의 수거박스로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에 드려지는 수요 목장 예배를 섬기는 찬양팀을 모집합니다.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주보의 연락처로 지원해주세요.
이 외의 모집과 행사에 관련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영동선교는 오늘 사역을 마무리하고 올라옵니다. 교회 성경학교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번 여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역 그리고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시간에 기쁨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어머니 내년에 건강하셔야 돼요.
네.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게 만납시다.